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백핸드에서 톱스핀 백핸드와 슬라이스 백핸드에서 정확한 임팩트 위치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테니스넷 사이트에 그 질문란에 우리 회원께서 톱스핀 백핸드하고 슬라이스 백핸드는 타점이 같습니까? 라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에 답변도 해드릴 겸 그것도 여러분들한테 임팩트 위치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제가 앞서 레슨을 통해 가지고 테니스 기술에서 서브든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든 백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 포핸드 발리, 백핸드 발리 이 모든 그 기술 중에서 중요한 부분이 임팩트에 모든 것이 달려 있다라고 앞서 제가 레슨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백핸드, 톱스핀 백핸드에서 중요한 부분도 또 슬라이스 백핸드에서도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임팩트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임팩트 위치인데 그러면은 정확한 임팩트가 이루어져야지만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윙의 정확한 스윙의 메커니즘에 있어서 그거를 뒷받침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요, 코트가 있는데 우리가 톱스핀 백핸드는 공을 몸 앞쪽에 놓고 위로 상향 스윙을 하기 때문에 몸 앞쪽에서 이루어지는데요. 그러면 여기서도 몸 앞쪽인데, 자, 제가 볼을 치겠습니다. 이렇게 치면은 너무 앞이면은 각도가 여기에서 임팩트는 각도가 너무 앞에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대각선으로 갈 것이고 여기서 늦으면 어떻게 됩니까? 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점을 먼저 찾는 방법에 있어서 톱스핀 백핸드에서 타점을 찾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가르쳐 드리고 싶은 거는, 공을 갖다 놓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코트 안에서 한번 스윙을 해보세요. 던져놓고 스윙을 해보면은, 저는 이제 스윙이 어느 정도 오랫동안 볼을 쳤기 때문에 숙련되어 있기 때문에 임팩트 존이 이제 이렇게 형성되어 있잖아요. 아마 초급자 같은 경우에는 볼이 날라오는 바운스 맞추기도 힘들고 볼을 많이 안 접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항상 앞에서 맞춘다는 것이 잘 안 돼요. 일정한 스트라이크 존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먼저 익히기 위해서는 이런 방법이 좋다는 거죠. 볼을 던져놓고요, 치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초급자들 같은 경우는 볼 자체가 막 일정하게 안 갈 겁니다. 다 임팩트 존이. 자, 이럴 때 연습 방법은 이렇습니다. 평소에 초급 정도 되는 사람이 평소에 이제 지도자가 공을 쳐 던져주면은, 코치 선생님 공을 던져주면 공이 자꾸 뒤에서 맞아요. 볼이 뒤에서 맞는단 말이에요. 자꾸 볼이 뒤에서 맞아요. 앞에 놓으라고 막 자꾸 이야기하는데, 이럴 때는 평소보다 조금 더 앞에 놓는 거죠. 이런 거죠. 지금 down the line을 보내려고 하는데 이렇게 나는데 지금 정상적인데 아닐 때는 크로스 코트로 이렇게 보낸다는 느낌으로 평소보다 타점을 조금 더 하면 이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먼저 탑스핀 백핸드에서 크로스 코트, down the line, 이 코트의 구조상 down the line, 크로스 두 코스가 이제 절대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래 스윙의 어떤 패턴이 포핸드하고 이런 스윙 패턴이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down the line, 크로스를 보낼 때에 타점을 정확하게 크로스로 보낼 때에 타점을 형성시키고 down the line에 보낼 때에 타점을 형성시키면은 자연스럽게 down the line을 칠 수 있고 크로스 코트를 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탑스핀 백핸드에서 몸 앞쪽에서 쳐야 되는 건 일정한 이야기는 같습니다. 탑스핀을 치기 위해서 낮은 데서 위로, low to the high, 낮은 데서 위로 가려면은 몸 앞쪽에서 이루어지는 게 맞는데요. 이럴 때에 자, 그러면은 down the line 칠 때에 임팩트, 크로스 코트 칠 때는 타점이 임팩트 존이 서로 다르다는 것. 같은 몸 앞쪽이라도 그걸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은 down the line 크로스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같은 자세에서 임팩트 존만 조금 변경하시면요. Down the line, down the line, 크로스. 이게 이제 초급에서 중급 이르는 그런 상황에서 뭐 지속적으로 계속 일관성 있는 볼을 치려면은 이런 패턴으로 계속 하도 관계없어요. 초급이나 중급 이상에서는 약간의 어떤 임팩트 존이 자기 나름대로의 임팩트 존을 형성시켜서 같은 위치에서 크로스코트, down the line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숙련된 동작이 이전에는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down the line에서의 앞에와 크로스코트에서의 임팩트의 어떤 나가는 방향이 다르다는 것, 조금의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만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이해를 하시면요, 코트에서 쉽게 크로스코트, down the line을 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앞에 볼을 가지고 이제 down the line하고 크로스 코트로 가는 그 방향에 대해서 여러분들 지금 볼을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그 방향대로 스윙을 한번 해보면요, 쉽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예, 지금 보시는 앞에 있는 현재 down the line 크로스로 방향으로 제가 볼의 방향을 라켓이 나가는 방향에 대해서 임팩트 존을 이렇게 미리 형성해 놨거든요. 여러분 이걸 지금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입니다. Down the line은 여기 보시면은 볼과 라켓이 정면으로 가니까 지금의 방향처럼 이렇게 이루어지면은 down the line 치실 수 있을 거예요. 크로스 코트는 이 방향에 따라서 down the line 코스보다는 라켓 면이 공이 한 3개 정도 앞에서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죠. 그럼 자연스럽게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지금 상황에 대해서 제가 한번 볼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 라켓 중심으로 임팩트 면을 여러분들 보시면 이해되실 거예요. 지금 제가 볼을 down the line으로 치는 연습을 여러분들도 지금 볼을 이렇게 갖다 놓고요. 안 그러면은 라켓을요. 라켓을 이렇게 방향으로 갖다 놓아도 되고, 라켓을 앞에 갖다 놓고 여러분들이 라켓을 놓고 하셔도 관계없어요. 네. 보시면 그 다음에 크로스 코트는요, 지금 down the line보다는 조금 더 앞에서 맞춰요. 조금 더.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지금의 방향이 그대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 그대로 크로스 코트로. 그래서 임팩트 존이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맞게 되죠. 여기 보면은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은 down the line, 지금 앞에서 보는 건 down the line, 그다음에 크로스 코트는 지금보다 공이 한 3개 정도 앞에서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면 제가 측면에서 한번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라켓의 움직임을 자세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임팩트가 존이 형성되는 것을 보세요. 자, down the line, down the line, down the line. 자, 여기서 조금 더 크로스 코트, 크로스 코트, 크로스 코트. 제가 지금 볼을 갖다 놓고 지금 down the line 코스하고 크로스 코트의 어떤 방향을 설정해 놓고 Backhand 탑스핀을 치는 걸 여러분들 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만 잘 이루어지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down the line 코스, 크로스 코트를 자연스러운 현상, 여러분들 스윙의 메커니즘에서 여러분들이 정상적으로 우리가 잘 배운 탑스핀 백핸드에서 크로스 코트에 대한 임팩트 zone, down the line에 대한 임팩트 존을 여러분들 충분히 익혀서 여러분들도 선수들처럼 자연스럽게 탑스핀 백핸드를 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So we can leave whenever. I just like to get a photo.
레슨을 시작할 때는 해가 좀 이렇게 보였는데요. 굉장히 이제 겨울이 오니까 해가 짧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뭐 여러분들 영상 상태도 그렇게 깨끗하게 나오진 않지만은 지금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레슨했는 내용을요, 코트에 가가지고 실제 해봐야 돼요. 실제 해보지 않으면 여러분 것이 안 되니까 춥다고 움츠리지 마시고, 테니스를 치다 보면요, 이게 배우는 즐거움도 있어요. 배우는 즐거움 플러스 그 다음에 실력이 향상되면은 또 여러분들 나름대로 어떤 성취의 기쁨도 느낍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